나이가 들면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다고들 하죠. 하지만 저는 매일 아침 이 기타와 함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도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어요? 예전엔 저도 그랬어요. 점점 무기력해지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특히 자꾸 깜빡하는 기억력 때문에 걱정이 많았어요. 그러다 우연히 TV에서 악기 연주가 뇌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죠. 기타? 내가? 처음엔 망설였지만 밑져야 본전이란 생각으로 시작했습니다. 뇌 건강, 치매 예방의 비밀 핵심 내용. 그런데 이게 웬걸? 기타를 배우면서 놀라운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기타는 정말 신기한 악기더군요. 첫째, 손가락 움직임이 뇌를 깨웠습니다. 기타를 치려면 악보도 봐야 하고 여러 손가락으로 코드를 정확히 눌러야 해요. 동시에 오른손으로는 줄을 튕기거나 긁어야 하죠. 이게 마치 뇌의 복잡한 퍼즐을 푸는 것과 같습니다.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사용하면서 뇌 신경세포들이 활발하게 연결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둘째, 기억력과 집중력이 몰라보게 좋아졌어요. 새로운 코드와 곡을 외우고 리듬에 맞춰 연주하려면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하거든요. 처음엔 몇 줄짜리 동요도 버벅였는데 이젠 제법 긴 곡도 외워서 연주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치매 걱정이 즐거운 도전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죠. 기타는 뇌 건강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에도 활력을 불어넣어줬어요. 손가락 관절이 뻣뻣하다고 걱정했지만 매일 기타를 잡고 움직이니 손가락과 손목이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굳었던 관절이 풀리는 느낌이랄까요? 또 좋아하는 노래를 직접 연주하고 앰프를 통해 나오는 웅장한 소리를 들으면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쌓였던 스트레스가 눈 녹듯이 사라지고 마음이 정말 편안해져요. 그리고 기타는 저에게 새로운 친구들을 선물해줬습니다. 기타 동호회에 나가 함께 연주하고 이야기 나누다 보니 어느새 삶이 더 풍요로워졌어요. 나이 들어 뭐 하겠어 했던 생각은 온데간데없고 매일이 새롭고 즐거워졌습니다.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은 잠시 접어두세요. 저도 처음엔 코드 하나 잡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어느새 이렇게 즐겁게 기타를 치고 있습니다. 건강한 뇌와 활기찬 노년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기타에 도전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힘들겠지만 작은 성공들이 쌓여 큰 기쁨으로 돌아올 겁니다. 손가락 끝에서 울려 퍼지는 선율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건강한 뇌, 활기찬 몸, 행복한 노년. 기타와 함께 시작하세요. 여러분도 저처럼 기타와 함께 건강하고 멋진 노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